자, 어디 갑니까?
노고산 갑니다. 가자.
출발! 더 뒤로. 어, 거기. 출발하겠습니다. 아이고, 뛰다. 여기까지 대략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. 여기까지 오면 거의 등산은 팔십 퍼센트는 끝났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지금부터는 거의 능선길이라 편안하게 가시면 됩니다.
닥쳐, 물이나 처먹어.
네! 이제 여기서부터는 계속 능선길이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조망이 터지기 시작합니다. 저 북한산 보이시죠? 네. 저 달 보이시죠? 별 보이시죠? 네. 자, 멋지죠? 아, 이쪽에서 올라왔고요. 이쪽 방향이 노고산 방향입니다. 중간에 여기 헬리포트 하나. 아, 많이 흔들리죠? 조금만 참으십시오. 고프로가 오고 있습니다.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처음 경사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. 초반에 삼십 분은 진짜 죽습니다. 여기는 항상 박배낭을 메고 와서 맨몸으로 한번 와보고 싶긴 합니다. 얼마나 걸릴지. 노고산 정말 오랜만에 오네요. 제가 한 거의 일 년 만에 오는 것 같아요.
딴 데 편한 데 막 찾아다니다가 오랜만에 살도 뺄 겸 왔습니다. 추석 때 또 처먹어야 되니까 운동을 해야죠. 여기가 좋은 게 능선길이라 시원합니다. 지금 바람 소리가 녹음이 될지 모르겠습니다. 참호, 참호가 좀 보이죠 여기? 그러면 이제 다 온 거예요. 요 끝에 노고산 꼭대기 정상에는 어, 부대가 있어요. 저희 박지는 보통 부대에서 텐트를 치는 게 아니라 그 밑에 헬리포트가 있는데 거기가 아주 그냥 꽉 찹니다. 사람 많이 오면 장관이죠. 다 왔습니다. 오늘 좀 빨리 온 것 같아요. 지난주에도 등산 가고 지지난주에도 등산을 갔더니 몸이 그래도 좀 단련이 됐나 봐요. 전에는 보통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은데 얼마가 나올지 궁금합니다. 뭐라고?
한 시간 이십 분 걸리겠지.
에, 좀 빨리 온 것 같은데. 자, 마지막. 진짜 마지막. 원래 이게 하나가 더 있었나? 아, 그래? 하나가 더 있었네요. 제가 일 년 쉬었다 그랬죠? 맞아, 맞아. 기억났다. 아, 제가 지금까지 다 왔다 했던 말을 잊으시고 한 번 더 내려갑니다. 노고산이 길 헤맬 일은 별로 없습니다. 사람도 많이 다니고 그래서 또 길이 명확해서 웬만하면은 헤맬 일이 없습니다. 저도 처음에는 밤에 왔거든요. 혼자. 밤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그렇게 빡시지도 않고 적당한 운동. 아, 이제 정상 냄새가 납니다. 어?
요런 데가 이제 똥자리.
어떻게 알아?
딱 보면
똥자리랍니다. 아, 이제 타이어가 보이기 시작합니다, 여러분. 정상보다 더 반가운 타이어. 타이어 보이시죠, 여기? 타이어, 타이어가 숨어있어. 여기 참호입니다. 이제 다 왔습니다. 저기 올라가면 천상의 낙원이 펼쳐집니다, 여러분. 다 왔습니다. 자, 여기 똥자리야? <laughs> 어, 저기 곳곳에 휴지들. 산에 올라오기 전에는 꼭 속을 비우고 오시고, 내려갈 때는 꼭 참았다가 집에 가서 되도록 그러니까 일찍 내려가셔야겠죠. 정상만 나오면 되는데 이제 나옵니다. 저는 보이는데 카메라에는 안 보이죠? 지렁이? 오, 왕지렁이. 오, 똥을 먹고 자라는 왕지렁이. 우와, 용기지. 유후, 도착. 정상입니다. 아, 자리가 있네요.